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핑크루비. 와, 자라느냐고 완전 초록이죠. 화분에 꽉 찼어요. 커져가지고 애들이. 요거를 물들여 보려고, 올해는 안되고 가을에는 들겠죠. 이야, 핑크루비 물들인 것들 보면은 정말 부럽더라고요. 저거를 물들이려고 애지중지 달구고 있는 중입니다. 핑크루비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는 로얄 에보니. 로얄 에보니도 이런 모습으로 조금 자란 것 같아요. 얘는. 저쪽에 있는 로얄 에보니는 너무 작아져 가지고 점점 작아지고 있거든요. 얘는 그래도 커진 것 같아요. 로얄 에보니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 두 개는 분갈이 하려고 들어갔어요. 분갈이 하려고 들어간 상태고, 요거는 이게 누브라죠. 누브라. 좀 새롭게 물 드는데 얘는 이렇게 계속 물렁물렁하죠. 왜? 물 반응이 없는 건지 뭔지 모르겠네. 뽑아봐야 되나? 왜 그런지 얘들이 이게, 얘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얘네 둘은 뿌리는 완전히 내린 것 같은데 만지니까 뿌리는 내렸어요. 근데 왜 그럴까? 얘들이. 누브라가 합식한 1,000원짜리 합식한 애들이에요. 이게 1,000원짜리예요. 이게 1,000원짜리 치고는 어마어마하게 컸었거든요. 사이즈가. 1,000원짜리 아닌 애들을 1,000원짜리를 파는 거예요 그때. 이거는 상아. 언제 봐도 예쁘죠. 이렇게 목대가 점점 이렇게 드러나고 있어요. 목대를 하엽이 생기니까 목대가 점점 생겨나는 거죠. 이렇게 한 손으로는 안 떠집니다. 목대가 생겨납니다. 삼두군생 상아. 이 상아도 옛날 다육이에요. 요즘은 안 나오더라고요. 잘. 상아가 예쁩니다. 분만 바르고 있어도 이렇게 예뻐요. 얘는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건지, 아직은 시간이 작년 10월에 해줬는데 시간이 있는데, 어휴, 잘 크네요. 진짜 이 철화로 변하면서 와, 딱딱해졌네. 물 줬나?
여기가 붙어 달려 있지 않았었잖아요. 이렇게 장구처럼 이렇게 납작했었는데 여기에 이제 철화로 이 뒤까지 다 붙어 다니네. 이렇게 이 자라는 모양 보는 것도 재밌어요. 철화로 변한 매우개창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철화 여기 하나 있고, 마리아 근무지가 적심했더니 철화로 나오고, 철화가 창 철화가 두 개네요. 그것도 잘 키워봐야지. 그쵸? 적심해서 철화로 된 애니까 한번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펄민트. 요것도 완전히 자리 잡아서 이제 딱딱하네요. 여기 하엽이 생겨야 돼. 처음부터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얘는. 이거는 자리를 잡았으니까 이제 가을에 물드는 걸 봐야죠. 가을에. 가을에 물들겠죠. 킹포세우스는 얼룩덜룩 저렇습니다. 얼룩덜룩. 마리아도 얼룩덜룩. 근데 마리아는 자구를 품었어요. 여기도 품었죠. 근데 저쪽에서 보니까 저쪽에도 있는 것 같아요. 저 꽃대도 키가 안 닿으니까 잘라줘야 되는데 안 잘라주고 저러고 있네요. 그래서 자구를 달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애 엄청 사이즈 키우네요 또. 와, 하엽도 많이 생기고 하엽 정리도 해줘야 되는데 저거를 가위로 뚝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찍고 나서 가위로 꽃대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꽃대를 쭉 꽂고 자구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이제 물은 가을에 들겠죠. 이거는 실크베일. 와우. 와, 얘도 말랐네. 비그림이 계속 있다가도 없어지고 이래요, 요즘에는. 아마도 가물려고, 지금도 가물었지만 더 가물려고 그러는지 비가 안 와요. 비가 오려고 그림이 있다가도 없어지고 이러니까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비가 너무 안 와서. 이렇게 실크베일이 이런 모습입니다. 잎장이 엄청 짧아지죠. 이렇게 짧게 만드는 거 보세요. 이렇게 길었었는데 얘도 줄이 있네. 이렇게 잎장 진짜 짧아지네요. 아무튼 거리대 직광 노숙하면은 잎장이 이렇게 짧아져요. 달궈지면은 이렇게 짧아지는 거죠. 이렇게 실크베일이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호주마리아는 완전 진짜 새로 뭐 사다가 초록이네 심은 것 같아요. 뭐 열심히 잘 자라고 있어요. 열심히 잘 자라고. 어머, 얘도 이게 확실히 이 거리 여기 실외기 위로 옮겨놨거든요. 자리가 났길래 확실히 여기가 햇빛이 덜하거든요. 그랬더니 색이 노란색이 빠졌어요. 그래도 그죠? 아휴, 축송 목대 좀 보세요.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색이 조금 빠진 것 같은. 요거는 홍상생술. 홍상생술이 이렇게 이발을 해줘서 아주 작아졌고요. 멕시칸 스노볼은 생장점을 보여주네요. 딱 다물었었는데 생장점을 보여주면서 벌어주고 있어요. 이건 레디스 핑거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는 라울, 적심했던 라울인데 상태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별로 상태가 안 이쁩니다. 요거는 다시 합식해줬던 파랑새들 1,000원짜리 합식한 애들. 요거는 콜로라타아이스 자구를 이렇게 달고 이제는 분바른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다 분발랐어요. 이렇게 물들었던 거는 하엽으로 다 보내고 이렇게 분을 하얗게 칠하면서 나오네요. 요것도 자구도 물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들었어요. 콜로라타 아이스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것도 완전 물이 빠져서 호주마리아, 아이고 진짜 다행히 빠지니까 보여드릴 게 없네요. 색감이 안 이뻐가지고. 몰개인도 뭐 이런 모습이고 새롭게 물이 들긴 하는데 지저분합니다. 얼굴들이. 후레뉴는 그냥 그래도 그나마 조금 물이 남아 있어요. 예쁘게. 요 라울, 이 라울은 그래도 물이 노랗게 들었어요. 약간 끝에도 불그스레하게 물들고 가운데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자구들이 적심해줬더니 자구들이 자라나옵니다. 러블로즈도 요 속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쟤네들이 잘 자랐어요. 요 두 마리아가 이제 모양이 제법 갖춰지면서 물이 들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 얘도 작년에 많이 화상 입었던 애인데 이제 다 이발해줘 가지고 새로운 잎장들이 나오면서 물이 많이 들었어요. 끝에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아주 예뻐지고 있어요. 두 개가. 두 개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마리아들입니다. 마리아. 얘도 마리아겠죠? 마리아일 거예요. 아마 다 마리아니까. 마리아. 요거는 레인지. 요거는 색감이 진짜 예쁘죠. 얘는 색감이 정말 반할만해요. 얘가 꽃대가 여기서 나오네요. 꽃대가 희한하게 나오네. 레인지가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백봉이 요즘에 백봉이 예뻐졌어요. 얘가 여기 다 미운데 얘가 예뻐지고 있어요. 다른 애를 밉다 그러는데 이렇게 다 위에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전체적으로 보면 예뻐요. 이렇게 요 가운데 있는 애는 항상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남아있고, 가에 있는 애들이 미웠었는데 아주 깨끗해지면서 이렇게 예뻐졌네요. 물이 들었어요. 어머나 세상에. 예쁘네요. 예뻐. 여기도. 아이고야, 물이 볼고스레하게 물들었어요. 백봉이 아주 예쁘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 대품 마리아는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나 여기도 자구 있나요? 자구 있는 것 같은데 자구가 저쪽에서 보니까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 얘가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는 하나밖에 안 보이잖아요. 요것도 자구인지는 모르겠어요. 자구 같은데 화면으로 보니까 자구를 무진장 달고 있더라고요. 또 색감도 약간 들었어요. 세상에 큰 만큼, 사이즈가 큰 만큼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달고 있는 대품 마리아예요. 이야, 진짜 크네요, 사이즈. 어쨌든 마리아, 전부 마리아만 있는 시래기의 아이들입니다. 색감들이 빠져가지고 이런 색감으로 다 있어요. 이제 백봉만 이렇게 색을 들여서 아주 예쁘게 변하고 있고요. 레인지는 항상 이런 색을 유지하고 있고요. 후레니도 항상 예쁘고요. 보면 다 이렇습니다. 색감들이. 차라리 이렇게 하얀 분 바른 애들이 요즘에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색을 빼도 예쁘니까 분 바른 애들이. 그래서 시래기 위에 있는 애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